안녕하세요, 고원장입니다. 지난 영상으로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를 짧게 받고 끝내기 위해 치료 초반부의 중요한 내용들과 치료 의존도 조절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한창 치료가 진행되어 치료의 중후반부에 어떤 부분에 신경을 쓰면서 생활해야 마지막에 약물 치료를 중단하는 과정이 수월할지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치료의 중반부를 넘어서 후반부에 돌입한 분들이 약 중단을 위해 필요한 몇 가지 조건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이 내용을 잘 모르시거나 안다고 하더라도 현실적인 벽에 부딪히거나 귀차니즘으로 변화에 대한 노력을 하지 않음으로써 달성하지 못하기도 하시죠. 반대로 이러한 조건들을 달성하기 위해 차근차근 노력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좋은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크게는 신체적인 조건과 정신적인 조건, 그리고 환경적인 조건으로 나누어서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기본적으로 신체가 건강한 상태로 유지되어야 하며, 그러기 위해서는 일상이 좋은 루틴에 따라 규칙적으로 진행될 필요가 있습니다. 신체가 건강히 유지되기 위해 가장 중요한 부분은 하루 일곱, 여덟 시간 정도로 숙면을 취하는 거예요. 몸의 회복은 대부분이 수면 중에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크지 않은 스트레스는 웬만하면 수면으로 나아집니다. 건강한 수면이 이루어질 수 있기 위해서는 앞선 영상에서도 언급되었듯이 잠에 방해가 되는 해로운 습관들을 최소화시키고 일정한 시간에 잠에 들고 깨어나서 낮에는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나씩 차근차근 시도를 해서 정착이 될 필요가 있죠. 다음으로 중요한 부분은 균형 잡힌 식사를 정량으로 하는 거예요. 영양 밸런스가 잘 잡힌 적지도 많지도 않은 양의 음식을 하루 세 끼 꾸준히 먹는 거죠. 불규칙적인 식사나 폭식, 절식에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것은 유산소 운동인데요. 약간 숨이 찰 정도의 운동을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주에 삼 회 이상, 연속해서 사 주 이상 하는 것이 정신건강 증진에 도움이 된다고 연구로서 입증되어 있습니다. 운동이 생활화되어 체력이 좋아지면 스트레스와 불안에 대한 저항력이 올라가고 정신질환에 대해서도 보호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죠. 결국 이렇게 수면, 식사, 운동이 규칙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것이 일 차적으로 중요한 내용이 되고요. 수면이나 식사는 어느 정도 달성한다고 하더라도 가장 검증되고 확실한 방법임에도 불구하고 운동 쪽을 꾸준히 하지 못하여 치료에서 자유로워지지 못하는 분들이 많다는 점은 무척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다음은 정신적인 조건입니다. 전과는 달리 개선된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가지게 되었는지를 확인해 보아야 하는데요. 이전 영상에서 치료 초반에 증상의 악순환 패턴을 알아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악순환을 반복하지 않게 되었는지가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전에는 스트레스를 받아 부정적인 감정을 경험할 때에 단 음식을 많이 먹거나 음주를 습관적으로 했었다, 많이 자게 되었다 라고 하면 치료의 중단을 염두에 두는 상황에서는 다음과 같이 달라져 있어야 하죠. 회사에서 업무의 지적을 받은 후에 속상하고 자책하는 감정이 들었다고 하면 이를 믿을만하고 안전한 사람에게 이야기하면서 풀어낼 수가 있는지, 혼자라면 감정일기를 써서 나대로 해소를 하고 있는지, 다른 방법으로는 명상을 연습해서 감정을 알아차리고 흘려보내는 것이 가능해졌는지, 또 증상에 대해 다른 대처 방식을 가지게 되었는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이 많은 곳에서 가슴이 뛰고 숨이 차고 죽을 것만 같은 공포감을 경험했던 분은 사람이 많은 곳을 피해 다니기 쉬운데요. 이것을 소위 회피라고 하죠. 회피가 심한 분들은 지하철, 버스를 타지 못하고 외출도 가급적 자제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회피를 하지 않도록 직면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 공황장애나 불안장애의 극복에는 정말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느 정도 치료가 진행되면 필요시에 불안을 가라앉혀주는 약을 가지고 다니지 않거나 난이도별로 점차 사람이 많은 곳에 가서 머물러 보면서 불안이 올라왔다가 가라앉는 경험을 점차 누적시키는 것, 그 과정을 치료에서 함께 나누는 것이 핵심이죠. 이렇게 이전과는 다른 방법들을 익숙하게 사용하면서 이전과 같은 감정과 증상에서도 이제는 다른 행동으로 꾸준히 전환해 갈 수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전반적으로 악순환에서 선순환으로 전환되어 이것이 갈수록 강화될 수 있는 구조가 되었는지가 중요한 거죠. 앞서 이야기한 조건들을 충족하면 대체로 투약을 중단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지만 가능하다면 안정적인 상황일 때 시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의 일상에서 받는 스트레스 정도라면 상관이 없지만 비교적 큰 이벤트, 예를 들어 중요한 사람과의 이별을 앞두었거나 결혼, 이사, 퇴직, 이직 등을 앞두고 있을 때 투약을 중단하는 것은 권하기 어려워요. 그 상황이 지나가고 다시 안정기에 접어들었다고 판단할 수 있을 때가 좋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담당의와 상의해서 적당한 시기를 찾아보는 게 좋을 거예요. 오늘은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를 짧게 받고 끝내기 위해 치료의 중후반부에 중요한 내용들, 치료를 중단할 수 있기 위한 세 가지 조건들에 대해 이야기 드려보았는데요. 이번 영상들로 치료에 대한 관점을 새로이 보게 되셨기를 바랍니다. 초반에는 치료자의 도움을 많이 받는 동시에 나대로 어떤 시도들을 하면 좋을지를 치료자와 활발히 논의하면서 함께 가는 치료 과정이 되신다면 하루빨리 치료에서도 자유로워지는 길로 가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마음으로 쉬어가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